함께 암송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미가라는 선지자 이름의 뜻이 누가 여호와와 같은 자인가? 누가 여호와와 같은 자인가? 특별히 선지자 미가는 유대 사회의 빈민 출신입니다. 자신이 어려운 환경에서 사역을 감당하기 때문에 농민들과 노동자 편에서 부자들과 또 귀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이 유대를 향해서 예언한 선지자, 이스라엘을 향해서 예언한 선지자, 이렇게 구분할 때 미가는 유다에 속한 선지자입니다. 오바댜, 요엘, 나훔, 하박국, 스바냐 이런 선지자들이 모두 유대 사회에 속해서 유대를 향해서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구하신다고 선포합니다. 공의를 행하라, 인자를 사랑하라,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이 세 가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읽어야 할 말씀이 욥기 18장부터 20장입니다. 18장은 빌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욥에 대해서 두 번째 충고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한 사람을 무너뜨리신다. 악한 사람은 반드시 망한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강조합니다. 그리고 20장은 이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두 번째 충고입니다. 그러면서 악인이 형통하는 건 잠깐뿐이지 하나님은 반드시 이 악인을 물리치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욥이 고난당하는 그 원인을 어디에서 찾고자 하느냐? 욥이 무슨 잘못이 있지 않겠는가?
인과응보 사상에 의해서 고난은 곧 죄의 결과다. 이것을 끈질기게 꾸짖습니다. 그러자 이제 오늘 우리가 묵상할 주제가 나의 구속자입니다. 이 욥기 19장은 욥이 욥을 향해서 충고했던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욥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19장에서 무엇을 고백하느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특별한 잘못을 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심각한 이 고난을 허락하셨는가? 그러면서 욥의 고백입니다. 욥기 19장 25절 26절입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멘. 여기 구속자라고 하는 것, 우리 룻기서에 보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기업 무를 자가 돼서 기업을 무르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때 그 구속자가 히브리 말로 고엘입니다. 그와 같은 단어들이 계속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성경에서는 나의 구속자, 그래서 이걸 고알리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것의 원형은 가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가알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찾아낸다, 되찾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육체 밖에서, 이건 뭡니까? 사람이 죽으면 영혼과 몸이 분리될 때 그 육체 밖에서, 이건 죽은 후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고난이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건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 원인이 무엇인가를 내가 죽어서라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결단의 마음을 지금 욥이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경에서 이 구속자라고 하는 이 고엘의 신앙을 먼저 좀 확인해 봅니다. 고엘이란 이 용법이 언제 사용하느냐? 첫 번째, 가족이나 친족이 빚을 지고 그 빚을 갚지 못했을 때 대신 그 빚을 갚아주는 것, 그것이 고엘이라고 하는 제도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가족 중에 누가 빚을 갚지 못해서 종으로 팔려갑니다. 그러면 그 종을 다시 돈을 주고 되사옵니다. 그것이 고엘이라고 하는 구속의 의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를 이어가야 할 때에 그 대를 이어주는, 룻기서에 나오죠. 그래서 보아스가 대신 기업 무를 자가 돼서 룻을 통해서 메시아의 족보를 계승해가는, 그것도 고엘, 그것이 구속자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가족들에 대한 복수, 이것도 고엘이라고 하는, 이게 성경에서 전반적으로 구속자에 대한 사례입니다. 그런데 욥기 1장부터 42장까지 훑어보면 이 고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딱 두 번 사용됩니다. 오늘 19장 25절과 욥기 3장 5절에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3장 5절에 사용된 고엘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고엘의 용법과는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됐습니다. 그 욥기 3장 5절에 유암과 사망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였었더라면, 이때 이 히브리 성경은 간단합니다. 이그알루후 그랬습니다. 이 이그알루후의 원형이 가알입니다. 이 가알에서 고엘이라고 하는 명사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엘과는 전혀 무관한 방법으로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19장 25절에서는 정확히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다.
뭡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하는 겁니다. 친구들도 욥도 욥의 고난의 원인을 알지 못하지만은 누구는 알고 있다? 구속자이신 하나님은 알고 있다고 하는 확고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구속자를 어떻게 말씀하느냐? 우리가 구속자의 일반적인 개념은 죄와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구속자가 되십니다. 그 구속자의 대표적인 말씀이 이사야 41장 14절에 소개됐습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그래서 구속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도 이러한 맥락 가운데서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내가 그 땅 위에 서게 될 것이다. 고난받던 그 자리, 고난의 원인을 알지 못했지만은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지금은 고난의 원인, 우리가 때로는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과 이 아픔과 슬픔과 이 고통 괴로움 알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 밖에서 죽은 후에는 분명히 알게 될 수 있다고 하는 확고한 믿음. 왜냐하면 구속자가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나의 구속자, 살아계시다는 겁니다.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활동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다. 욥이 아무리 모든 걸 다 잃었지만은 욥은 한 가지 분명한 믿음, 하나님은 나의 구속자다. 뭡니까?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그게 살아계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있다고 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상한 방향으로 이 세상이 흘러갈지라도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세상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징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바른 길로 이끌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분명히 고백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뭡니까? 미래에 대한 분명한 소망입니다. 이걸 좀 더 확장 해석하게 되면 장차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메시아도 오시게 된다고 하는 이런 메시아 신앙을 우리가 엿보게 됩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11장 25절 나사로의 그 무덤 앞에서 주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예? 이 확실한 믿음 어떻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어떤 심각한 상황, 어떤 절망, 어떤 고난, 어떤 괴로움 가운데 시달릴지라도 분명한 것을 아시는 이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그 하나님 때문에 때로는 비난의 소리도, 때로는 책망도, 때로는 억울한 누명도 우리가 온몸에 받으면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것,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확실한 믿음이 우리가 준비되었기 까닭에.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이사야 47장 4절입니다. 우리의 구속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니라. 우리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만군의 여호와, 그분 밖에 없다고 하는 이 믿음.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예수 구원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참 무질서하고 잘못된 것이 다스리는 것 같고 억울한 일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지만은 세상은 분명히 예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생명, 예수 내 권세, 우리가 이 믿음을 다시 확고히 주장하면서 삶의 터전에서 주님의 이름 드높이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너무나 심각한 일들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두려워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는 것은 역사의 주인이 구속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비옵나니 이 어려운 때에 다시 한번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살아계신 구속자 하나님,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예수 구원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 땅에 바르게 실현하며 세워가는 일에 승리하는 기쁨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